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하고 생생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디비에스 주간뉴스입니다. 동대문구의 십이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동대문구가 서울시 찾아가는 복지서울 평가에서 칠 년 연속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십이월 오일 구청 이 층 다목적 강당에서 이천십팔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동대문구가 겨울방학 영어체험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동대문구가 대입 정시를 앞두고 지원 전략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대문구가 서울시 찾아가는 복지서울 시구 공동협력사업평가에서 칠 년 연속 우수구로 선정돼 사천칠백팔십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동대문구는 복지시책 추진 참여도, 장애인 일자리 창출, 서울형 기초보장제도 추진, 의료급여 부당이득금 징수, 주민개방형 경로당 운영 분야에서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한편 동대문구는 보듬누리 사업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차상위 가정을 지원함으로써 구민의 복지 체감도를 향상시켜 높은 평가를 얻었습니다. 동대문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동대문구를 바꾸는 이름 자원봉사라는 주제로 이천십팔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하고 한 해 동안 이웃과 사회를 위해 나눔을 실천해온 자원봉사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식전 행사인 일부에서는 판타지 마술쇼가 공연돼 자원봉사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 부 기념식에서는 한 해 동안 나눔과 배려를 몸으로 실천해온 스물여섯 명의 자원봉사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소외된 이웃에게 난로와 같이 힘과 용기를 주는 자원봉사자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가 겨울방학을 맞아 영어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영어 체험교실은 지역 내 대학과 연계해 원어민 교사와 함께하는 체험형 영어 학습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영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영미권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관내 주소를 둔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수강을 원하는 학생은 오는 이십일일까지 한국외국어대 테솔 전문교육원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교육진흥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 구청 이 층 다목적 강당에서 수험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대입 정시 실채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수능 점수를 바탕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주요 대학 예상 합격선 등 정시 지원 최종 전략을 알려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설명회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이날 참가자 전원에게 이천십구 학년도 정시 실채점 배치표와 정시 지원 전략 자료집을 제공했습니다. 동대문구는 오랜 시간 고생한 수험생 모두가 원하는 대학에 가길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그간 자살률을 낮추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팔 년 만에 자살률을 절반으로 낮췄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역 청년들의 정신건강 증진과 자살 예방을 위해 빨간 우체통 사업을 시작하는데요. 그간 주위의 시선이나 비용 등의 문제로 정신건강 상담이 어려웠던 청년들에게 고민과 걱정을 해소할 새로운 소통 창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디비에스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